진안군은 관내 모든 출산가정에 산후조리 비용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사업으로 추진되는 이번 사업은 저출산 위기 극복에 앞장서 인구 소멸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진안군은 원활한 시행을 위해 출산장려 지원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고 예산을 확보하는 등 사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진안군에서는 출산부 산후조리 비용 지원 사업 이외에도 출산장려금, 임신축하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과 관심으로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진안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춘성 진안군수는 이제 출산은 가정을 넘어서 지역사회의 축복이라며 가정에서 출산과 산후에 짊어져야 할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정책을 추진해 생기 넘치는 진안군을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정은이었습니다.